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요거는 이틀 전에 제 명의로 되었거든요. 요게 지난번에 보면은 그 청소할 때도 봤지만은 그 녹이 슬고 그랬거든요. 저도 처음으로 지금 소장하게 되었고 오늘 또 처음으로 사격 한번 해보거든요. 잘 맞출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. Springfield Hellcat 9mm입니다. 아, 요거 역시 감이 안 좋은 것 같아요. 여기를 많이 쳐요. 그러니까 그 Sig Sauer보다 여기 지금 요 부분이 안 좋거든요. 별로네요. 제가 잘 맞추지도 못하지만은 요 그립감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저 일단 한번 쏴봤으니까 팔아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별로 마음에 안 드네요. 역시 여전히 잘 못 맞추고 있어요. 하나 더 남아 있거든요. 이제 겨우 조금 알아갈 것 같은데 잘 안 맞네요. 오케이, 또 다른 것 해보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제가 매일 휴대하고 다니는 Sig Sauer P365 XL. 요거는 잘 맞아주는 편이었거든요. 오늘 또 잘 맞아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Springfield Hellcat보다 더 나은 것 같아요. 저한테는요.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은 저는 이게 더 잘 맞아주는 것 같아요.
예, 이게 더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제가 Sig Sauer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네요. 잘 맞아주는 것 같습니다. 아마 요 rear sight하고 요거하고 조준하기가 쉬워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. 마지막 12발 해보겠습니다. 예, 다 했습니다. 역시 저는 이게 Sig Sauer P365 XL이 마음에 들거든요. 이거 매일같이 휴대할 것 같습니다. Hellcat은 제가 쏴봤으니까 팔아먹을 거예요. 오케이, 또 다른 것 해보겠습니다.